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 좀 비가 오고 그러네요. 새벽에 5시 한 반 정도나 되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새벽기도 하고 이렇게 좀 점사 좀 내려드리려고 준비해서 이렇게 점사 내려드립니다. 그렇게 보시고요. 오늘은 을사생 57살 되십니다. 조금 나이가 드신 분인데 그래도 뭐 한 60살 이하는 제가 될 수 있으면은 점사를 봐드리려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을사생에다 정월에다 태어나신 분이십니다. 이런 분들은 욕심이 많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올해 신축년에 사업을 좀 확장하셔도 될 것 같고, 또는 뭔가가 몇 개를 더 하실 분들, 뭐 쉽게 말하면 체인점을 내시고 이런 분들은 좀 더 체인점을 더 확대하셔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시기인 것 같으세요. 자, 정사생에, 을사생에 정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3월, 4월 정도에 혹시 사업을 확대할 수 있으면 사업을 확대하는 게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을사생에 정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시력 같은 거, 백내장이나 이런 거 좀 조심하라 이야기하거든요. 때문에 7월달, 9월달 정도, 7, 8, 9월달 정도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으세요. 눈 조심하시고 이렇게 하세요. 을사생에 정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민물회 같은 거, 향어 같은 거 있죠, 그죠? 그런 거는 좀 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 될 수 있으면은 뭐 바다에서 나오는 생선 그런 걸 회치 먹는다든지 그렇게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생선 종류가 몸에 좀 이렇게 맞기는 잘 맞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을사생에 정월 태어나신 분입니다. 4월달, 5월달 정도에서 혹시나 사고수가 들어온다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을사생 57살 되는 분, 1월달에 태어난 분들 4월달, 5월달에 좀 차 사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을사생 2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조금 삐지고 또는 여자분들이 소심하고 남자분들도 좀 그런 부분이 많다고 합니다. 성격은 같은 얘기고, 이런 분들은 술을 먹으면 좀 이렇게 폭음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 그랬습니다. 특히 여자분들 술 많이 드시지 마세요. 을사생에 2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혹시나 병 같은 거 이런 거 좀 만질 적에 좀 주의하세요. 혹시나 금이 갔다든지 안 그러면 뭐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좀 깨진 병이나 안 그러면 날카로운 거 있죠, 그죠? 그런 거에서 좀 조심해서 이렇게 다뤄야지. 안 그러면 좀 비는 그런 좀 베이는 표준말로 그런 게 좀 있을 수 있다 그럽니다. 을사생에 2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잠이 많다 그러네. 좀 게으른 그런 분들이 많고 잠이 많고 늘 피곤하고 이렇다고 이야기합니다. 을사생 2월에 태어나신 분이십니다. 건강도 조심하시고 조금 이렇게 코로나 좀 끝나면은 건강 유지를 위해서 운동도 좀 많이 열심히 하시고 그러세요. 3월, 4월 달 정도에 혹시 애기들하고 자식들이겠죠. 좀 대판 싸울 일이 있다 그래 이야기하니까 그 달들은 좀 조심하시고 이렇게 하세요. 을사생에 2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시고 폭음 같은 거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살찌고 막 그럽니다. 특히 6월달, 4월달 이때 두 달 정도는 폭음 같은 거 뭐 야식 많이 먹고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살 많이 찝니다. 을사생에 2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또 이런 분들은 노래나 이런 거 쪽으로 좀 소질이 있는 분이 많이 있을 수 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뭐 그런 노래 같은 거 좀 잘 하시는 분들은 좀 재미 삼아서 또 노래 같은 것도 하셔도 될 것 같으세요. 을사생에 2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7, 8월 정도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렇게 음식 같은 거 이런 거 조심해서 이렇게 잡수시고 그러세요. 혹시나 많이 드시고 이렇게 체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체할 수 있다는 얘기세요. 을사생에 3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쉬고요. 많이 이렇게 조금 신경이 예민하신 분들이 많이 태어난다 그런 이야기 하거든요. 특히나 초순에 을사생에 57살입니다. 3월에 초순에 태어나신 분들은 좀 신경이 많이 예민하다 그럽니다. 그런 부분 조심하시고요. 을사생에 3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쉬고요. 그래서 위장 쪽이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위장에 좀 문제될 수 있으면 위장이 좀 아프고 그러시고 뭐가 좀 탈이 있으면 잘 치료받기 바랍니다. 을사생에 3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9월달, 10월달에 혹시 금전 같은 게 혹시 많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좀 기대해 보세요. 혹시 주식하시는 분들 요 시기에 잘 이렇게 주식 이렇게 매도하고 매수하고 그러시면 금전이 좀 생길 수 있다 그런 이야기 하십니다. 을사생에 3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9월, 10월 정도에 또는 조금 늦으면 11월 달 정도에 혹시 이별수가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부부지간 또는 이 나이 때도 뭐 혼자 되셔가지고 또 사귀시는 그런 분이 계시면은 조금 이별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이렇게 말상 같은 거 하지 마시고 의견 충돌하지 마시고 좀 참으면서 그리 사시라 그런 이야기 하십니다. 을사생에 3월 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보시고요. 오늘의 신청이 다 몸이 좀 찬 사람이 있을 수 있다 그러네. 그렇기 때문에 배앓이 같은 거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름에도 좀 따뜻하게 이불 좀 덮고 주무시고 그렇게 하셔요. 음식도 좀 따뜻한 음식, 예, 경상도 말로 따신 음식, 예, 그렇게 많이 드시고, 예, 하시고 을사생에 3월에 태어난 분입니다. 그리고 혹시나 관제 구슬 같은 게 들어올 수 있으세요. 법원에서 무슨 이렇게 우편물 같은 게 그런 게 올 수 있습니다. 조심하시고 3월달, 12월달에 혹시 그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시고요. 을사생에 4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치아 같은 거, 이빨, 잇몸, 이런 거 좀 조심하세요. 선천적으로 좀 안 좋게 태어난 경우가 많다 그럽니다. 을사생에 4월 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57살입니다. 21년도에 을사생 4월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하늘이시고 살피시고. 자, 이거 차 사는 거 또는 뭐 집을 사고 뭐 그런 거, 쉽게 뭐 문서라 그럽니다. 문서 살 적에 혹시나 그냥 이렇게 자기 판단으로 사지 마시고 좀 이렇게 우리 같은 무당분에게 또는 뭐 역학을 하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물어보시고 그렇게 사시는 걸 갖다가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특히나 1월달, 2월달 내에는 뭐 그런 걸 이렇게 부동산 문서 이런 걸 사지 말라고 그럽니다. 그 외에는 좀 물어보고 사시도 될 것 같으세요. 10월 사생에 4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그리고요. 3월, 4월 정도에 혹시 피부가 안 좋아질 수 있으십니다. 혹시나 이렇게 꽃가루 알레르기 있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얼굴이나 기타 피부에 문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외출하실 때는 항상 이렇게 마스크 또는 뭐 여자분들 이렇게 뭐 막 이렇게 둘러쓰고 다니는데 막 이렇게 가리고 다니는 거 그런 거 좀 하시고 다니셔야 될 것 같으세요. 정사생에 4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예. 물하고 잘 안 맞습니다. 그러니까 물가 가시는 그런 거, 또 물에 가까이 있으면서 사시는 분들, 집이 이렇게 위에서 내다보면 전망 좋다고 물이 잘 보이고 바닷가가 잘 보이고 큰 강이 잘 보이고 그런 분들은 본인한테는 결코 좋지 않습니다. 물하고 잘 안 맞습니다. 자, 을사생에 4월에 태어난 분입니다. 시원하게 적에 손재주가 많이 있는 분들이 태어난다 이런 얘기 하거든요. 그래서 손재주는 기술적인 거 또는 뭐 미술 같은 거 이런 거 또는 뭐 만드는 거 이런 거에 재주가 있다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좀 자기 진로를 갖다가 결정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좀 늦은 나이겠지만은 예, 을사생에 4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고추 같은 거 그런 거 이렇게 좀 매운 거 좀 땡초라 그래요. 저도 땡초 잘 못 먹는데 땡초 같은 거 그렇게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특히나 7월달, 6월달 덥다고 이렇게 막 좀 이열치열 이래가지고 땡초 같은 거 많이 먹고 좀 매운 고춧가루 이런 거 그런 거 많이 드시면은 한 시급할 겁니다. 온몸에 열나고 막 그럴 거예요. 조심하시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을사생에 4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돼지고기 같은 거 많이 드시지 마세요. 특히 12월달, 9월달에는 돼지고기 같은 거 많이 드시면 체한다 그럽니다. 체하고 쉽게 뭐 소화가 잘 안 되고 몸이 좀 찌뿌리하고 뭐 더부룩하게 속이 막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조심하시고, 예. 을사생에 오래 태어나신 분입니다. 하시고요. 오늘의 실적에서 살피시고. 이런 분들은 머리가 좀 많이 아프다 그러시네요. 을사생에 오래 태어나신 분들 두통 같은 거 조심하시고, 좀 이렇게 너무 심할 때는 이렇게 의사 선생님한테 좀 이제 진료도 좀 받고 그렇게 하세요. 을사생에 오래 태어나신 분입니다. 그리고 좀 바람이 좀 많다 그런 얘기는, 바람이란 건 좀 풍파가 많다는 얘기세요. 삶에 조금 고달픈 그런 형상이 나타난다 그럽니다. 그래도 뭐 결혼을 하신 분들은 서로가 부부지간에 다 의지하시고 서로가 서로를 존중해주고 서로를 아껴주고, 옛날 말로는 은혜라 그럽니다. 그래서 서로 은혜 함시로 그렇게 항상 그렇게 잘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을사생에 5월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한편으로는 시기질투가 많다는 그런 얘기도 하십니다. 을사생에 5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바람 피우지 마세요. 남자분들, 여자분들 이 나이 때도 바람 피운다 그러십니다. 이 을사생에 5월에 태어나신 분들 바람 피우는 거 조심하세요. 특히나 3월, 2월 달에 바람 피우고, 예, 봄 정도 되겠죠. 그죠? 음력으로 2월, 3월 정도에 바람 피우는 거 조심하시고, 여자분들 특히 봄바람이라 그럽니다. 남자분들은 뭐 가을바람이라 그러죠. 그래서 남자분들은 뭐 8, 9월달, 뭐 이렇게 10월달 요때 좀 조심하시고 바람 피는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을사생에 5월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하시고요. 오늘의 실적이다. 한번 이렇게 관제구설이 있네요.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 혹시나 7월달, 6월달에 사람들하고 싸우는 거 좀 조심하시고, 잘못하면 경찰 오고 그럽니다. 그래서 조서 꾸미고 그래야 될 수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이렇게 살아가셔요. 을사생에 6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오늘의 실적 살피시고, 이런 분들은 조금 이렇게 소극적이고 내성적인 사람이 좀 많다 이렇게 이야기 하십니다. 좀 적극적이지 않고, 예, 조금 이렇게 운동 같은 걸 좀 하셔가지고 성격을 좀 적극적인 성격으로 좀 이렇게 좀 바꾸고 그렇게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으세요. 을사생에 6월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4월달 정도, 조금 늦으면 6월달 정도에 금전운이 들어온다 그러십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아까 뭐 주식 이야기 하셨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주식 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에서 일러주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이야기 드린 겁니다. 요분이 아까 내가 이야기한 기간에는 좀 금전, 요분도 이렇게 뭐 주식일 수도 있고 안 그러면 또 못 받던 돈이 들어올 수도 있고, 예, 그래서 일단 금전이 들어온다 그럽니다. 을사생에 6월에 태어나신 분이십니다. 어떻게 보면은 신에서는 그런 이야기는 파란만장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좋은, 이렇게 평탄한 삶을 사시지 않고 좀 굴곡이 많은 그런 삶을 사시는 분들이 많을 것이다 하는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을사생에 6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전체에 다 살피시고요. 이분은 금전이 올해는 될 주시면은 나가니까 문서 같은 거는 잡지 마시고요. 문서 같은 거 쉽게 하면 집이나 이런 거 사시면 손해본다는 얘기세요. 땅이나, 그거 뭐, 잡으면 손해본다니까 올해 21년도에는 그런 문서 같은 거 잡지 마세요. 아시고요. 을사생에 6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네, 가슴이 먹먹하게 심장이 좀 안 좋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심장인 같으면 혈압하고도 또는 콜레스테롤하고도 이런 것도 연관이 되니까 그런 거 좀 조심해서 이렇게 살아가세요. 을사생의 6월달입니다. 4월달하고 9월 정도에 혹시 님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혼자 되신 분들은 님이다 그러면 이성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남자분은 여자, 여자분은 남자분이 찾아올 수 있다 이야기하십니다. 을사생에 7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좀 이렇게 소박했으면 좋겠구만 이런 분들은 직성이 강하고 또는 자기 고집이 엄청 강하고 주관의 억수도 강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을사생에 7월에 태어나신 분들도 좀 굴곡이 있는데 이런 분들은 잘 나가다가 한 번씩 탁탁 이렇게 막히는 그런 형국이 생기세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시면서 사시고 을사생에 7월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그러면은 자동차 사고는 아닌데 무슨 낙상 같은 거나 그러면 회사에서 일하시면서 뭔가 다칠 수 있으세요. 특히 허리 같은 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예. 또 이렇게 손 같은 거 있죠. 손목 아래쪽 손가락 이런 거 하고 손목, 손바닥, 손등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으세요. 그래서 일하시다가 다치는 거 조심해야 될 것 같으십니다. 을사생에 7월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7월달하고 6월달, 5, 6, 7월달에 좀 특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으세요. 을사생에 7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음식 같은 거 좋은 것만 골라서 먹지 마시고 음식도 골고루 잘 이렇게 섭취하셔서 건강 잘 유지하시고 그러셔야 자기 좋은 것만 먹고 자기 좋아하는 음식만 먹고 그런 가능성이 많다 이야기합니다. 을사생에 7월에 태어나신 분이십니다. 예, 하시고요. 1, 2월 달에 혹시나 금전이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 돈 빌려주는 거는 그런 건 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야기하는 몇 월 달, 몇 월 달은 전부 다 음력입니다. 그렇게 보시고요. 을사생에 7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그리고 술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 여자분 특히 술 많이 드시면은 혹시 위장에서 문제 생기고 간에서 문제 생깁니다. 을사생에 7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9, 10월 정도에서 혹시 이렇게 봉변 당할 수 있습니다. 밤늦게 이렇게 다니지 마시고, 예. 그리고 특히 술 먹고 밤늦게 다니시면 봉변 당합니다. 뭐 다른 분하고 시비 붙어서 싸운다는 얘기고 두드려 맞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을사생에 7월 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쉬고 날이 실적에 3월달 정도, 4월달 정도에서 좋은 희소식이 들어올 것이다. 본인이 원하는 그런 게 될 것이다 하는 소원성취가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을사생에 8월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그리고 욕심이 많다 그러네요. 이런 분들은 어디 뭐 사업을 하시면은 여러 가지 사업을 뭐 투잡이나 이런 거는 뭐 기본이고 뭐 여러 개를 벌려야 되는 그런 성격의 그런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많이 돌아다니셔야 되기 때문에 역마살 기운도 많으시고 또는 바람 피우는 또는 바람기도 많다 이런 이야기 하십니다. 을사생에 8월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쉬고 날이 실적이 다 살피시고요. 7월달 6, 7월 정도에서 혹시나 사고수 같은 게 보이니까 운전하시는 분들은 특히 좀 조심해서 안전운전 하시고 특히 골목길에서 갑자기 탁 튀는 그런 차 있지 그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으세요. 을사생에 8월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사람 간에 이렇게 대화 같은 거 좀 많이 하시고 자기 주관만 이렇게 내세우지 마시고 뭐 어떻게 보면 뭐 전쟁터에서 소대장님이 나를 따르라 하는 식으로 자기만 따라오라는 이런 거는 요즘 시대는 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이나 주위 동료나 의견도 항상 들어보고 그렇게 해서 모든 것을 결정하고 그렇게 하는 게 현명한 것 같으세요. 세상에 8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다른 거는 별 거는 건 없으시고요. 요번은 전립선 같은 거 그런 거 좀 조심해라 그러네요. 을사생에 8월달 태어나신 분들 전립선 조심하세요. 남자분들. 을사생에 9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3월달, 4월달, 5월달에 혹시나 시비수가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혹시 이렇게 물건을 사고 팔고 하는 데서 시비수가 들어오는 것 뜻이에요. 뭐 술 먹고 싸우는 게 아니고, 예. 그렇기 때문에 물건을 사고 팔고 하시는 분들, 뭐 영업하시는 분 있죠. 이런 분들, 또는 뭐 가게에서 물건을 파는 분들, 장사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좀 조심하세요. 을사생이 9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특히 공직에 계신 분들은 구설이 뒤따라올 것이다. 그런 이야기합니다. 57살 을사생이 9월달에 태어나신 분들, 나랏밥 먹는 분, 공무원 되신 분들, 또는 조금 공기업에 다니는 분들도 해당이 될 수 있으세요. 서류 같은 거, 자기가 하시는 담당 업무 같은 거 꼼꼼히 챙기시지 않으시면은 뒤에 뭔가가 탈이 날 수 있으세요. 조심하시고요. 을사생에 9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을사생에 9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3월, 4월 정도에 혹시 멀리 여행 가시면은 시비가 붙는다 그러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력으로 3, 4월에 멀리 여행 가는 거, 자기 도 사는 것이 경기도면 경기도 사는 그 범위를 넘어가는 그런 여행, 서울에 사시면은 수도권을 벗어나는 여행, 경상도 살면은 경상남북도를 벗어나는 여행, 전라도 사시는 분들은 전라남북도 그 도를 이렇게 벗어나는 그런 거, 또는 강원도 사시는 분들은 뭐 강원도나 또는 뭐 조금 수도권 일부 이 부분을 넘어서 여행 가는 그런 경우에는 혹시 뭐 시비수가 있고 그렇다 이야기하십니다. 을사생에 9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사무실가닥이 성격이 예민하고 다혈질인 분들이 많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시고 항상 다른 사람들도 배려하시는 그런 마음을 좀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을사생에 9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시원하게 다 살피시고 해야 되시고. 10월, 11월 달 정도의 문서운이 들어옵니다. 10월 달, 11월 달 정도의 문서 같은 게 들어오니까, 문서는 아까 믿고도 자동차 사는 거, 다음에 집, 땅 또는 뭐 기타 뭐 상가, 뭐 기타 뭐 사는 것이에요. 매매 하는 계약서 또는 이렇게 자동차 등록증, 그다음에 등기부 등본 이렇게 그런 게 다 문서입니다. 이렇게 그렇게 하시고요. 을사생에 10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좀 남들 앞에서 말을 많이 하시고 많이 나선다 이야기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자기 뒷담화가 뒤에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남들 다른 사람 앞에서 많이 나서고 자기가 뭘 주관해서 뭐 일을 많이 하고 그런 거 하시면은 조금 불리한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을사생에 10월에 태어나신 분이십니다.
3, 4월 정도에 물 조심하라 이야기하거든요. 음력 3, 4월이면 양력으로 4월달, 5월달, 한 6월달 조금 날이 좀 풀린 그런 시기에 조금 더운 기온이 좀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물 조심하고 물에 혹시 빠지는 일이 없도록 그리 하셔요. 을사생에 10월에 태어나신 분이 날의 실적에 다 살피시고요. 1, 2월 정도에서 혹시 이 나이 때 빨리 시집 가신 분이나 장가 가신 분의 아들이 시집 가거나, 아들이 장가 가거나 딸이 시집 가서 손자, 손녀, 뭐 외손자, 외손녀가 이렇게 태어나서 그 애기들 봐주는 분들 조심하셔요. 애기 혹시 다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기 돌볼 적에 좀 조심하셔요. 손자나 손녀, 외손자나 외손녀 이렇게 엄마나 뭐 시어머니, 뭐 요즘 장모님 이런 분들이 많이 봐주잖아요. 그렇게 그런 거 봐주시는 분들 애기 다칩니다. 혹시. 그러니까 꼭 조심해서 이렇게 하세요. 을사생에 10월에 태어나신 분이십니다. 하시고요. 날의 실적이다. 하나는 일러 봐주시고요. 3월, 4월 정도에 혹시나 돈이 좀 빠져나가는 경향이 좀 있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 빌려달라는 그런 부분에서는 조심해서 그냥 빌려드리지 말고 그렇게 하셔야. 을사생에 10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하시고요. 다른 거는 별 그런 건 없으시고, 이번 애 키우는 분들 조심하세요. 을사생에 11월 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좀 머리가 좀 비상해서 조금 이렇게 연구하는 그런 쪽에 있는 분들도 조금 많다 그런 이야기 하십니다. 을사생에 동기달 11월 달을 의미합니다. 동기달이 11월입니다. 그래서 을사생에 11월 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머리 설정이다 살피시고, 담배 피우시는 분들은 담배 좀 끊으셔야 될 것 같으세요. 담배 좀 빨리 안 끊으면 나중에 담배 피우시는 분들 남자나 여자나 나중에 문제 생긴다 이렇게 이야기 하십니다. 질병이 들어올 거라는 얘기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서 조심도 하시고 담배도 좀 끊으시고 좀 그리 하셔요. 을사생에 11월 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하시고, 이분들도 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조금 이렇게 문제되는 그런 경향이 많으니까 조심하시고 그렇게 하시고, 어디는 원만하시면은 좀 움직이지 말고 그렇게 하셔요. 혹시 많이 하시다가 올해까지도 삼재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뭘 많이 이렇게 사업을 창업을 한다든지 뭔가 그렇게 하시면 혹시 잘못된 길로 갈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창업 같은 거 그런 건 텔주시면 하지 마시고요. 뭐 직장생활 하시는 거 있으시면 계속 그렇게 직장생활을 참으면서 꼭 그렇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을사생에 동기달 11월 달입니다.
5, 6월 달 정도에서 혹시나 사업을 하시려고 하는 그런 경우는 올해 21년도 5월, 6월 달에 창업을 그 달에 하시는, 내가 말한 그 달에 하실 것 같으면 절대로 하지 마세요. 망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야기한 그 달에는 절대로 창업 같은 거 하지 마세요. 음력입니다. 을사생에 11월 동지달입니다. 좀 바람둥이들이 많다. 이달에 태어난 분들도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바람 피우는 거 조심하시고 9월, 10월 정도에 혹시나 어찌 보면은 그렇겠죠. 문서 같은 거, 이런 거, 안 좋은 문서가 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조심해서 그리 살아가세요. 쉽게 법원이나 경찰 이런 데서 문서 들어오는 겁니다. 을사생에 12월 섣달이라 그럽니다. 12월 때 태어나신 분이십니다. 주위에 사람들이 많다 그러네요. 이렇게 다양하게 많은 사람을 알고 있다는 건 사교성이 있다는 얘기세요. 을사생에 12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쉬고요. 나리 솔직히 이분도 담배 같은 거 좀 끊으라 그럽니다. 남자분이나 여자분이나 담배 좀 끊으세요. 을사생에 섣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쉬고 올해 57살이세요. 쉬고 2월, 3월 정도에 혹시 돈이 들어온다 이야기하네요. 그래서 뭐 자식들이 용돈을 많이 주시든지 안 그러면 본인이 뭔가 하는 게 잘 돼서 돈이 많이 들어온다 그러니까 좀 기대해 보시고 그렇게 하세요. 을사생에 섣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쉬고 나실 적에 혹시나 병원에 갈 일도 있다 이런 이야기 하네요. 을사생에 12월 태어나신 분들 7월달 5, 6, 7월달 이내에 몸이 좀 아프면 병원에 꼭 가셔야 됩니다. 혹시나 안 좋은 큰 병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5, 6, 7월달에 뭐가 좀 아픈데 병원에 안 가시면 나중에 낭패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원 뭐가 좀 아프면은 5, 6, 7월달에 뭔가가 몸이 이상하게 아프고 그러시면은 꼭 병원에 가셔요. 그러면 목숨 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을사생에 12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쉬고요. 내리실 적에 좀 베푸는 거는 이렇게 많은데, 사람들한테 베푸는 거는 많은데 자기가 베품을 받는 거는 별로 없는 그런 팔자다 하는 그런 얘기도 하십니다. 조금 손해보는 팔자다는 얘기세요. 근데 뭐 베푸는 건 다 언젠가는 자기 복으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요. 을사생에 섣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3, 4월 정도에서 혹시나 물 같은 거 이렇게 좀 조심하세요. 혹시 이런 그런 봄이고 조금 초여름 같은 그런 정도의 날씨지만 물 같은 거 좀 조심해서 이렇게 안 묻어주시면 물에 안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을사생에 12월 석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9, 10월 정도에서 혹시나 눈물 흘릴 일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혹시 나이 드신 부모님이나 뭐 시가의 부모님 또는 뭐 이렇게 장인어른 장모님 이런 분들도 혹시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을사생에 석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하시고 오늘은 신청해 하시고 어깨 같은 거, 다음에 허리, 그 관절 쪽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세요. 특히나 1, 2, 3월 달에 관절 때문에 좀 고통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이렇게 살아가시고 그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 그다음에 입 조심하라 이야기합니다. 구슬 얘기거든요. 3월달, 4월달, 5월달에 구슬이 한 3개 정도, 2개 정도 들어온다 그럽니다. 구슬이 이어서 들어온다는 거는 그게 구슬이 있으면 그것도 따지다 보면 또 다른 구슬이 들어온다는 얘기. 그리고 이런 얘기하면 말라고 그런 얘기하면 나는 이것도 이야기 또 하면 그 상대방은 또 다른 또 구슬을 내고, 그러면 그 구슬 따지면 또 다른 그 상대방은 다른 구슬 또 내고 이렇게 해서 구슬이 자꾸만 여러 개가 들어온다는 얘기세요. 그러니까 들으시면 구슬 같은 그런 거는 그냥 한쪽 귀를 듣고 한쪽 귀를 흘려버리는 게 제일 현명한 판단이세요. 그렇게 하시고 오늘도 뭐 비가 좀 사부작 사부작 내렸는데 새벽에 이렇게 기도 끝나고 뭐 지금 시간이 조금 이렇게 6시 가까이나 내외 좀 되는 것 같으세요. 그래도 이렇게 촬영해서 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촬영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